나이 들수록 자랑하면 오히려 손해인 다섯 가지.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지혜가 찾아옵니다. 첫째, 통장 잔고. 얼마 모았다고, 어디 투자해서 얼마 벌었다고 말하는 순간 듣는 사람은 부담스러워지고 거리를 두게 됩니다. 둘째, 자식의 직업과 성과. 우리 아들이 어디 다닌다, 딸이 승진했다 자랑해도 상대는 속으로는 그래서 어쩌라고 생각합니다. 셋째, 예전에 내가 누렸던 자리. 과거에 회장이었다, 누구 위에 있었다고 말해도 지금 내 모습이 그걸 증명하지 않으면 오히려 더 초라해집니다. 넷째, 알고 지내는 유명인. 유명인이나 높은 사람과의 인연을 말해도 결국 내 힘이 아니라는 걸 사람들은 다 압니다. 다섯째, 건강검진 결과 자랑. 몸이 건강하다고 떠들어도 언제 어떻게 아플지 모릅니다. 건강은 조용히 지키는 게 진짜입니다. 나이 들수록 자랑보다 오늘 하루를 담백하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